자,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이 영상을 보는 순간 모든 경매 입찰 과정을 알게 되십니다. 정말 축하드립니다.
토지개발은 킹콩TV.
자기가 경매를 하고 싶어서 경매 물건을 찾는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는 대법원 경매 정보 확인하시고요. 두 번째는 유료 사이트 확인하시고요. 임장을 가야 됩니다. 임장을 가는 목적은 첫 번째 시세를 봐야죠. 두 번째 호재, 세 번째 개발행위가 가능한지 인허가, 네 번째 개발행위 후 얼마에 팔릴 건지가 출구 전략이 되겠습니다. 시세 파악하는 방법은 많습니다. 토지 검색, 요새 뜨고 있는 디스코, 밸류맵, 국토, 교통부 거래 사례, 그리고 주변 부동산을 가시면 모든 걸 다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이 스마트폰 하나로 모든 게 다 해결이 됩니다. 입찰할 때는요, 도장, 신분증, 보증금 10%만 가져오시면 되고요. 첫 번째 작은 봉투가 보증금 봉투예요. 보증금 드시고 사건번호 쓰시고 물건번호 홍길동 인 쓰시면 되고요. 도장 3개 찍고 봉한 다음에 봉투가 되는 거고요. 두 번째는 입찰표입니다. 지금은 한글 97 워드를 많이 사용하는데 실제 법원 걸로 쓰는 게 좋습니다. 내용은 동일합니다. 법원, 기일, 사건번호 20타경 5858, 물건번호, 성명, 전화번호, 주민번호, 법인번호, 주소, 주민등록의 최종 주소지, 실주거지를 쓰시면 되고요. 대리인 올 땐 동일합니다. 자, 입찰가격, 보증금액. 보증금액부터 쓰시고 차후 최종의 입찰가를 쓰시는 게 헷갈리지 않습니다. 보증금 쓰시고 입찰가가 안 쓰시는 분도 있고 이 숫자 하나를 지우는 사람도 있습니다. 다 패찰입니다. 숫자가 틀리거나 주소가 틀려서 정정인을 찍으시면 안 됩니다. 심지어는 도장을 안 찍었거나 보증금이 다른 경우도 많습니다. 집행관에 따라서 패찰로 봅니다. 자기압수표 한 장을 끄는 게 제일 좋습니다. 요거는 입찰자 때 미리 찍어 놓으시고요. 패찰됐을 때 보증금을 받는 사인입니다. 대리인은 그 대리인의 인감증명과 인감도장을 갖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법인도 동일합니다. 그 위임장 양식입니다. 대리인 쓰시고요. 본인 오시는 분 쓰시면 되겠습니다. 최종 대형 입찰 봉투고요. 여기 전문선이 있습니다. 이렇게 접으셔서 입찰자 쓰시고요. 대리인 제출하는 사람 쓰시고요. 뒤에 보면 반이 접혀서 안 보입니다. 20타경 5858 물건번호에서 요거를 접어서 도장을 찍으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 봉투를 보증금 봉투, 입찰표 넣으시고 접으셔서 제출을 직접 하시면 됩니다. 하실 때 신분증 보여주시면 됩니다. 본인 여부 확인입니다. 신분증을 보이고 접수를 하면 이 집행관인의 도장을 꽝 찍어줍니다. 이렇게 찍어서 입찰자용 접수증을 가지고 계시면 이 번호가 동일합니다. 이 상태로 입찰 봉투에 쏙 놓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현금이 두둑히 들어갔어요. 입찰 봉투에 안 들어갑니다. 그 순간 이 번호가 노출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수표 한 장이 필요합니다. 자, 요거만 쏙 넣고 요걸 주면 가지고 있다가 개찰 시에 20타경 5858 홍길동 2억 8,100, 뭐 3억 5,100 나오면 1등이 확인이 되는 순간 1등은 호재가 되고 2등, 3등, 4등은 패찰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패찰했다고 해서 낙심할 필요 없습니다. 서울 경기의 법원은 수십 군데가 있고요. 물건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물건 하나로 인생의 당락을 지으실 필요가 없습니다. 입찰도 재미와 즐거움입니다. 항상 운이 따르셔야 되고요. 항상 말씀드리는 출구 전략이 가장 포인트입니다.
구독자의 Q&A인데요. 등기로 보내면 입찰에 참여할 수 있나요?
그렇죠? 근데 대개는 현장에 오시는 게 빠릅니다. 통상적으로 시행은 되고 있지만 현장에 와서 하는 게 제일 빠릅니다.
주차 등등 고려했을 때 언제쯤 오는 게 좋을까요?
여주가 10시 10분부터죠. 그죠? 8시 50분에는 오셔야 돼요. 법원 직원들 출근할 때 와서 안전하게 차를 대시고 일을 보는 게 빠릅니다. 지금 보십시오. 주차장 꽉 차 있죠.
동일 물건에 대해서 얼마나 경쟁자가 있는지 사전에 확인하는 방법이 있나요?
그 임장을 갔을 때 주변 시세 물으면 누가 왔다 갔다 하는 걸 다 알려줍니다. 이해관계인들이. 그게 바로 임장의 묘미입니다. 그래서 현장을 아셔야 됩니다.
민원이 많이 발생했는데 그런 것들도 현장에서 봐야 할까요?
민원은 제가 영상에 찍었죠. 생활입니다. 서울 사람이 경기도 이천, 여주, 화성, 용인, 안성 땅을 샀을 때 민원 발생은요, 땅을 계약하는 순간부터 생깁니다. 민원은 해결이 아니고 생활입니다. 생활적으로 돼야지 해결이 됩니다. 현장을 가셔야 됩니다.
낙찰이 됐으면 그 다음 과정은 간략하게 설명해 주세요.
낙찰되면 지금은 시대가 좋아지고 대출이 잘 되어서 신용만 좋으면 70에서 80%, 90%, 심지어는 100%까지 대출이 가능합니다. 투자 비용은 등기 비용과 이자만 있으면 됩니다. 출구 전략에서 월세 받는 비법만 추가한다면 이자도 공제할 수가 있고 사는 순간부터 수익이 날 수가 있습니다. 그 수익에서 토지의 인허가 개발행위를 한다면 수익은 상상할 수 없겠죠.
마지막으로 궁금한 것들 댓글 달면 답변해 주실 건가요?
그럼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자, 댓글을 보시면 원하는 내용을 올리실 때 1부터 10까지 원하는 대로 올리시면 거기에 맞는 피드백으로 빠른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경매를 하시는 모든 분들께 응원 메시지 부탁합니다.
모든 경매 초보자부터 중급자, 고급자, 상급자, 찐 고수까지 모두 부자 되시기를 원합니다. 킹콩TV 정대영입니다. 화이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